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이란과 그리고 이스라엘 이슈가 오늘 시장을 좀 오락가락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시장도 자, 위아래 이 방향성이 좀 뚜렷하지 않은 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디에이테크놀로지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또 처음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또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4월달 가기 전에 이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디에이테크놀로지 주가는요, 자, 이렇게 오늘 거래 정지 중에 있잖아요. 최근의 흐름은 자, 쭉 이렇게 하방 흐름으로 계단식으로 떨어지는 흐름 가운데 현재 이렇게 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답답한 자리에 와 있다라는 거죠. 사실 이미 앞서서 이 검찰이 이 라임 사태의 주범 이인광 공범이죠. 이 상장사 현재 대표 아닙니다. 이 전 대표 이 구속 관련해서 또 확인이 되다 보니까 그 여파로 이렇게 거래 정지가 나온 거거든요. 사실상 디에이테크놀로지의 파산 신청서의 사실 여부를 확인할 때까지는 거래를 정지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미 앞서서는 전 대표 횡령 배임설 조회 공시 요구를 한 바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의 가장 큰 화두는 바로 이 주가 조작과 그리고 횡령 의심이거든요. 이미 이후에 지난 4일이었죠. 디에이테크놀로지는 채권자라고 주장하는 이 에머슨 K홀딩스가요, 이 수원의 회생법원에 이 파산 신청을 했다고 공시한 바가 있었고, 이 에머슨 K홀딩스가 이 전환사채 매각 효력 정지 등의 이 가처분 소송을 제기했다고 또 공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때 회사는요, 오히려 위반에 따른 채무 보증 의무가 있다고 하면서 이 채무 보증에 필요한 법적인 요건을 갖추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보증 채무 자체가 성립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한 바가 있고요. 오히려 신청인이 주장하고 있는 이 채권은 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재판을 통해서 결정이 있어야만 발생할 수 있는 채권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에도 전혀 발생할 가능성이 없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당사의 재무상황을 고려해 볼 때 이 파산 신청의 의미가 없는 금액이고, 또 회사는요, 오히려 신청인에게 강력한 민형사상의 법적 대응과 함께 손해배상 청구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자, 이 모든 걸 떠나서 지금의 파란불 켜지는 가운데 계속 주가는 떨어졌고, 자, 여기 또 거래정지까지 나와서 좀 답답하실 텐데요. 여러분 일단은요, 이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자, LG 엔솔이 탐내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거 맞아요. 자, 잘 알고 있기도 하고요. 쉽게 죽지 않습니다. 다만 이 상당 기간에 고난의 길을 좀 걷겠지만 주주님들은 손실 최소화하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새로운 최대 주주 얼마 되지 않은 기간에 완전 손해 입었는데 그냥 주저앉고 있진 않겠죠. 물론 기간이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당연히 대책 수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미 4년 전 얘기예요, 여러분. 4년 전 대표가 구속된 이후에 현재가 중요한 거잖아요. 이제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면 여러분 다시 주가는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대표도 바뀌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 당장 회사에 추가적인 악재가 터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이 자리에서 거래 재개 동시와 함께 반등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당장 오르는 건 아닐 겁니다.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일단은 뭐 횡령이라든지 이 배임 한 230억가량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원래 구속영장 칠 때 최대한 부풀리니까 그렇다 치고요. 이 전 대표가 이 도박으로 날린 것 같지는 않으니까 이리저리 환수해서 다시 한 회사의 돈이 좀 유입이 된다면 자, 일정 부분 재무구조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오스템 임플란트란 종목도 그 난리 한번 쳤잖아요. 실상 반 정도는 회수. 그래서 전 대표가 능력 있는 변호사 써서 불기소되면 제일 좋은 거겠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 자, 죄가 좀 밝혀져서 횡령금을 좀 환수해도 좋을 것 같고, 특히 여러분 디에이테크놀로지는 그냥 상폐될 종목 결코 아니란 말이죠. 쉽게 되지 않습니다. 다만 거래 정지 때문에 여러분 불안하신 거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게 또 개인 회사도 아닐 뿐더러 이미 상장한 종목이잖아요. 기술력도 있고 또 특허도 지금 뒷받침해주고 있는 시점에서요. 그래서 지금 뭐 당장 상폐다 뭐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요, 섣부른 판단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 마세요. 이럴 때 여러분 세력들은요, 더 많이 여러분 심리 상태를 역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절대로 마음 흔들거나 물량 뺏기거나 털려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죠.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도 여전히 검찰 수사 중이지 확정된 기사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확실하게 판결난 게 없기 때문에 일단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분명한 기회는 찾아오게 돼 있어요. 왜요? 위기가 곧 기회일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이제 남은 건 여러분 크게는 이 주식 매매 정상적으로 거래 재개되는 것과, 그리고 파산 신청 적절하게 법적 대응하는 거, 또 전환사채 매각, 효력 정지 등의 가처분 피해 해소하는 거, 이게 좀 남아있는 과제겠죠. 여러분 일단은요, 거래에 만약 재개가 된다면 충분히 실적을 놓고 보면 여러분 전혀 떨어지지 않아요.
상반기 매출 비교했을 때도 많이 올랐죠. 전년비 166% 올랐고 이미 앞서서 또 2차전지 수주 납품 현재 진행 중에 있단 말이죠. 큰 외형 성장을 위해서. 특히 또 페라이트 자석 관련해서도 희토류 자석 지금 대항마로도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 이게 또 부각될 수 있습니다. 향후에는요. 왜냐하면 자, 산업 전반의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바로 페라이트 영구자석 개발 완료 후에 현재 글로벌 기업들과 논의 중에 있거든요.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뭐 전기차라든지 또 IT 산업이라든지 또 가전제품, 여기 또 4차 혁명, 로봇까지, 여기 태양광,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호재 남아 있다는 거죠. 이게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요, 단순한 그냥 부품주 이런 게 아니라 페라이트를 개발 완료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다시 한번 재개가 된다면 이유 있는 상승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주가로만 보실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면서, 여지껏 그래서 디에이테크놀로지 아직 포기하지 않고는 홀딩만 하고 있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항상 우리는 기대도 있고 희망도 있는 거니까요. 중요한 것보다도 이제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막연한 정보를 들고 가지 마세요. 또 다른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확실한 정보를 이렇게 들고 가셔야 되지만 손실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시행착오도 줄이고요. 반대로 수익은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릴 수 있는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정보 좀 약하시거나 타이밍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디에이테크놀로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 디에이테크놀로지의 DA라고 세 글자 남기신 분들 빠른 정보는 바로 갈 겁니다. 그러면 선택과 집중이 정말 필요한 시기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디에이테크놀로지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DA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미 엎질러진 물입니다. 자, 전 대표 횡령 배임 혐의 구속 확인을 했는데 아직 판결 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쵸? 이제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한 이슈라 보시면 되는 건데, 자, 여러분 이거는 이제 또 지나갈 수 있는 분명한 악재예요. 늘 정보에는 악재도 있지만 늘 호재도 동시에 공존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이미 앞서서 여러 가지 또 매출도 지금 일어나고 있고, 작년에도 수주 실적에 이어서 올해도 상반기까지 체결할 수 있는 수주액도 모두 이제 앞으로 매출로 잡힐 거거든요. 이제 코리센과 또 망간과 비스무스, 이 페라이트 자석, 차 프로토타입 제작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어느 정도 이게 좀 해소가 되고 나면 다시 한번 여러분 본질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새롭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재료가 나와줄 거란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요, 반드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안 그러시면 여러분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여러분들의 예측이나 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당연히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 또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정보 빠르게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실시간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비록 주가는 여러분, 자, 이렇게 쭉 내려와서 결국은 저점도 찍었지만 거래 정지 됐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 반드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거래가 재개되는 날은 그 다음날 과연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떨어질지 유지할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차근차근 어떻게 대응할지 그 대응 방법, 또 여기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좀 현명한 투자가 필요한 겁니다. 자, 디에이테크놀로지 정보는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여러분 실시간 좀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여러분 디에이라고 남기시는 분들은요, 한 발 빠른 더 피드백이 가능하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또 놓치지 마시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정보 가져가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밖에 없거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반드시 주가는 거래 재개와 동시와 함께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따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하게 소통하면서 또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다시 한번 여러분 반드시 기회는 찾아온다라는 거 꼭 생각하시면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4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또 빅 이벤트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이 4월이잖아요. 바로 봄맞이 빅 이벤트라 보시면 되는 거고, 대박 종목이면서 급등주입니다. 딱 한 개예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도움되는 정보인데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또 어떤 종목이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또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모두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이 종목은 놓치면 절대로 후회되는 종목인데 바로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 뭐 상승 재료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요. 여기에 대형 호재만 무려 4개입니다.
주로 로봇이라든지 또 A, 또 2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 다 관련주로서 엮여 있고요. 이제 이게 4월달이다 보니 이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지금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이런 흐름은요, 바닥에서부터 충분히 다진 다음에 오름세를 보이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는 패턴입니다. 이게 바로 최근에 급등주, 특히 대박 종목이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요. 자, 실내로요, 지금 보시는 시노펙스도 그렇고 또 제주반도체도 그렇고 특징이 뭐냐면 바닥에서부터 다진 다음에 바로 오름세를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특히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제대로 보셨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제주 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그런 급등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엄청난 슈팅 한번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죠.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특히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꾸준하게 오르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 더 크게 오르기 전에 지금 좀 빨리 좀 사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제가 특히 여의도에서 개인적인 루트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자본금도 그렇지만 자본 총계까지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죠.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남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좀 미리 가져오셨기 때문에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인증서 보내주고 계시죠. 수익 났다고 이렇게 감사의 메시지를 저한테 주시는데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이번 4월달 좀 제대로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신 분들이나 당장 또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여러분들 위해서 주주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현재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쭝교수 카톡방 운영하면서 실시간 자료라든지 또 여러가지 차트, 흐름, 또 레포트, 또 이렇게 뭔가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을 더 담아서 같이 저 정보 공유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카톡방은 카톡방이지만 텔레그램만 또 잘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따로따로 개설을 했습니다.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일단 텔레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 번호로요, 010-4984-1710 가능한데 이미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제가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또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더 전체 공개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추천 종목도 무료로 받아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더 보너스가 있어요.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이제 4월 30일까지 진행하고 있는데 참여하는 방법은 구독하신 다음에, 그쵸? 문자로 저한테 급등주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그분들 무료 추천 종목도 보내드릴 거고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면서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아낌없이 선물로 드릴 겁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런데 여러분 결정적으로 또 문자를 보냈는데 막상 답장이 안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는 것 같아요. 자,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 스팸 오류 날 수도 있습니다. 제시도 요령 알려드릴게요. 위 번호를 일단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 번호요. 확인한 이후에 다시 한번 보내실 때는 재시도라 보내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혹시 또 안 되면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죠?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시면 한 번 더 발송이 가능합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여러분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부담 갖지 않도록 서로 정보 공유하면서 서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실 좀 바라는 마음으로요. 끝으로 자, 이 번호입니다. 바로 010-4984 1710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종합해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여러분 이건 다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